네, 자 계속해서 맥시멈 기어에서 후원하고 커세어 게이밍, 듀오텍스, 아프리카 티비에서 협찬하는 HCC 하스스톤 클랜 챔피언십 시즌 쓰리. 자, 오늘 골든코인 팀 대 엔엔에이 팀의 삼 경기를 경기 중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득 찬 그런 경기들 끝에 자, 일, 이 경기 오 세트 풀 매치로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네.
자, 그리고 삼 경기 역시 굉장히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가 자, 오늘 어, 경기를 지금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들이 맞붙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로 그 선수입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자, 먼저 골든코인 팀에서 자, 하스스톤 프로게이머입니다. 자, 바로 레니아와 이정환 선수가 현재 출전 대기 중인 상태입니다.
네. 네, 사실 뭐 언제 나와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선수고 이력만 보시도 굉장히 개인 경력이 빡빡해요. 그리고 약간 다소 슬럼프가 왔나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었는데 바로 개막전에 와서 드루이드로 다 이겨버리는 그런 쾌거를 또 기록했거든요. 오늘도 나옴으로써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두 선수가 성기사를 보유함에 있어서 밴을 할 줄 알았는데 두 선수가 일단은 뭐 살려두고 가서 과연 코진기 선수의 성기사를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저는 가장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뭐 레니아오 선수 뭐 운영도 운영인데 일단 이 선수의 가장 돋보이는 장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스피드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얼마나 빠른 그런 판단력과 그런 속도로 또 우리들을 또 즐겁게 해줄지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개인 경력으로 보면 이 선수의 이 선수를 뛰어넘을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난 개인 경력을 보유 중이고 자랑 중에 있는 레니아오 선수입니다. 자, 오늘 어, 두 번째 중견 선수로 나와서 허리 역할도 제대로 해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오늘 첫 출전임에도 불구하고 크라니시 선수를 잡는 쾌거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코진기, 홍진기 선수가 현재 경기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어. 네. 네, 홍진기 선수가 물론 크라니시 선수를 잡았습니다만 경기력 면에서는 스스로 마음에 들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 많은 토론을 했고 지금 마음을 다잡고 다시 한번 레니아오라는 대어를 잡기에 나왔거든요. 어, 지금 일단 준비한 건 괜찮아요. 성기사로 출발이 굉장히, 좋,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번에도 밴이 안 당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진기, 홍진기 선수. 자, 일단 공식대회 첫 출전 인기 합니다만 오늘 골든코인 팀으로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경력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자, 오늘 그의 두 번째 연승, 네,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골든코인 팀과 엔엔에이 팀의 삼 경기를 경기 중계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팀 스코어는 일 대 일로 양 팀이 모두 동일한 어, 지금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누가 먼저 앞서 나갈 수 있을지. 자, 양 팀의 삼 경기 일 세트 경기, 자, 경기 준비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자, 먼저 밴과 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레니아 선수의 밴 픽을 살펴봐 주시죠.
네, 드루이드 성기사 사냥꾼 흑마가 준비되어 있는데 흑마법사를 좀 밴을 했거든요.
네.
역시 코진기 선수가 또 성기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밴을 하지는 않았어요.
네, 자, 오늘 경기 내내 흑마법사가 밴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어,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자, 반면에 코진기 선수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드루이드 성기사, 주술사 흑마법사인데 주술사가 밴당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흑마법사, 성기사가 살았어요. 아, 흑마는 저쪽은 밴당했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코진기 선수 이번에는 주술사가 밴이 당했는데, 자, 주술사 없이 또다시 뭐 성기사로 또 좋은 성적을 보여주게 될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선수들의 경기 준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레니아오 선수 그리고 코진기 선수 기대되는 그 첫 번째 세트입니다. 양 선수의 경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코진기 선수 흑마법사, 레니아오 선수는 사냥꾼으로 첫 번째 세트를 시작합니다.
애초에 성기사가 살았을 때 성기사가 일 번 카드인데 흑마법사가 살았단 말이죠.
네,
그래서 다시 흑마법사로 돌렸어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스타팅 핸드로 보아서는 위니 흑마 보여지고 있고요.
네. 자, 늑대 우두머리를 그대로 둔 상태로 자, 담금곡예사로 카드를 교환받습니다.
저 방랑자가 손에 잡혀서 네. 늑대 우두머리도 같이 들고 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장의사가 지금 나와서 네, 기분 좋게 스타트를 끊습니다. 자, 이어서 레니아오 선수, 자, 장의사가 들어오됐는데요. 자, 담금곡예사로 시작합니다.
장의사에게 버프를 줄 순 없지만 만약에라도 수리검포 같은 것을 동전 써서 써라.
네.
압박했을 수도 있죠.
자, 늑대 우두머리, 자, 맞교환 시켜줍니다. 자, 몰아붙여야 되는 코진기. 자, 레니아오 선수도 같이 몰아붙이는 어, 그런 느낌이죠.
네. 여기서 네루비안 알이 아까처럼 있었다면 괜찮았는데, 아, 이거 일단은 공허방랑자로 틀어는 맞겠지만 저게 만약에 폭덧을 불러온다?
네.
이거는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난리 납니다.
자, 그 점이 다소 아쉬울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일단 단검이 그대로 자, 니치간 과학자의 꽃입니다. 체력 일 남은 상태.
이게 진짜 폭도 놀라오면 진짜 머리
자, 뭐가 드로우가 될까요?
아, 그죠?
오, 기가 막히게 비밀이 걸려봅니다.
여기서 고정사격 눌렀는데
이게 내주는 게 좀 약간 고민돼요. 연기처럼 할까.
네, 그냥 대놓고 광고를 할 것인가 연기를 할 것인가인데
네.
네. 자, 내놓지 않고 턴을 넘겼습니다.
이거는 그러면은 아르거스 찾을 때까지 그냥 필드 전개만 하는 거예요.
어.
자, 이거 치는 순간 난리 나거든요.
아르거스 찾을 때까지 하든지 네루비아나를 찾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그리고 어차피 개들을 풀어라 나와도 싹 정리되는 각은 아니거든요.
자, 어떻게 얻어낸 지금 필드, 네, 필드권인데, 자, 이거 그대로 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어, 영웅 능력 한 번에 그냥 유령 들린 검이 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않아 보여 있고요.
죽음의 마리 효과로.
예.
자, 저 담공국에서 내는 순간 지옥이 펼쳐지겠죠.
이건 진짜 건드리 만약에 낸다면 절대 본체는 치지 않고 단검으로 승부를 보겠다.
네. 그렇죠.
투단검으로.
투단검 괜찮아요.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아요.
네. 올라오는 하수인 정리. 아, 그냥 네.
아, 네. 자, 초기화를 선택을 해줬습니다.
또 나가면 되니까.
네.
근데 이러면 사냥꾼 절대 못 따라갑니다. 이거 아, 예.
자, 어렵게 잡은 필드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위에 담공곡에서와 함께 유령 들린 거미를 꺼내놨고요. 자, 레니아 선수 네 번째 턴. 자, 미치광이 과학자를 다시 한번 들어봤습니다.
장의사 살상도 괜찮고 뭐 벌목기를 내도 무난하고요.
누군가 조종하는 벌목기.
네.
그렇죠. 필드를 따라가기가 굉장히 좀 사냥꾼이 수월하죠.
자, 생명력 전화로 카드 한 장 들어 가혹한 하사관.
일단 깨야죠.
네.
근데 이제는 개들을 풀어라 의식 안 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뭐가 나올까요? 자, 일단 단검 들어가고요. 아, 안경 로봇
아, 안녕.
와!
순식간에 지금 길목이 막혀버렸습니다. 아, 기분 안 좋거든요. 하나 더 단검. 자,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치는 순간 개들을 풀어라 나오면 난리 나요.
자, 악몽 같은 필드가 단순하게 안경 로봇 한 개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어요. 자, 일단 여기에 사냥개를 게르들 풀어라는 없습니다만 킁킁이 도발 뚫어내고요. 미칭할 과학자 필드 전개.
어, 이 데미지를 잡을 줄 알았는데 일 데미지 잡았네요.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뭐 생각이 있었겠죠.
<laughs> 예. 예, 예, 예.
자연스러웠어요, 일단.
예, 예.
의구심은 품지 마시고.
네.
아, 예, 예, 예.
네. 아니 뭐 본인의 취향입니다.
네.
예, 예.
네.
뭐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뭐 빨간 팽팽하고.
<laughs>
네. 자, 일단 킁킁이 잡아내고요. 자, 공격 들어갔습니다. 일단 필드는 다시 한번 코징이 선수가 잡아봅니다만, 자, 빙결의 덫으로 단검곡에서는 다시 들어가고요.
네.
자, 남아있는 코스트 네 개.
아, 다시 단검이 나갈 것이냐. 이득을 최대한 보려면 단검이 나가야 되거든요.
자, 네 개의 코스트를 써서 단검 고기사를 꺼내들지 아니면 두 개의 코스트를 사용해서 두 개의 하수인을 꺼내, 꺼내게 될지
네.
다음 다음 턴에 좀 껄, 어, 자연스러운 연계를 위해서라도
단검 고기사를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지금 단검을 선택해주는 게 좋겠죠.
네, 자, 여기는 뭐 자신 있게, 네, 저, 저 자신감은 어떻게 드러나는 걸까요?
네.
그러니까 미리
순식간에 장의사 썩은 위에 눈의 골렘 올렸습니다.
임프 폭발밖에 없어요. 아,
어,
어려워요.
화염 임프
아, 단검 적중률 또한
좋지 않죠? 자, 이 도발.
아, 오늘 이렇게 본체로만
네, 썩은 위에 누더기 골렘이 하나만 박혔으면 됐는데 그게 되지 않습니다. 자, 반면 레니아오는 신났죠. 지금 장의사와 함께 누군가 조종하는 벌목기. 자, 성장을 거듭합니다. 도발 뚫어내고요. 자, 필드 잡아놓는 레니아오 선수. 자, 흑마법사의 체력 십오입니다.
힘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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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임프 폭발. 자, 이게 어디로 들어가? 아, 가운데. 아, 이게
아!
이게
임프 폭발이 이 데미지가 터서 이긴 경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늘 코진기 선수가 임프 폭발도 그렇고 단검 적중률도 그렇고 아, 썩 원하는 대로 지금 되지 않고 있거든요.
흑마가 풀렸다고 좀 기분 좋게 했는데, 예, 예.
이거 좀 화염 임프는 내면 본인 또 두렵죠.
사냥꾼의 이제 뒷목 잡히는 격이 됐습니다.
자, 고진기 선수 남아있는 코스트 두 개 고민 되겠죠. 체력 십삼인데요.
내면 십이거든요. 고정사격 포함 필드에 있는 할 수 있는 게 맞으면 팔.
근데 이기려면 낼 수밖에 없어요.
네.
안 내는 게 힘듭니다. 이 판단은 정말 힘들어요.
장의사 하나로 턴을 마무리 짓습니다. 자, 레니아오 선수 남아있는 카드가 뭐가 있나요? 야생의 법 킁킁이 나오나요? 이미 준비되어 있죠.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공격 들어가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 레니아오.
네.
세트스코어 일 대 영. 자, 스피드하고 깔끔하게 화끈하게 첫 번째 세트 잡아가는 레니아오 선수입니다.
본인은 가장 올바른 판단을 해주면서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는 과감한 플레이.
네.
중간에 약간의 의혹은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연스러웠거든요.
<laughs> 네. 네.
자연스럽고 빠르게 첫 번째 경기 잡아 가져왔습니다. 자, 세트스코어 일 대 영으로 레니아 선수가 먼저 그 선취점을 가져온 데 성공을 했는데요. 자, 박재현 해설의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경기는 뭐 하나죠. 그냥 폭발해더. 그때부터 이제 필드가 잡히기 시작했고 거기서부터 코진기 선수가 너무 어려웠다.
그렇죠.
어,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초반 그 필드를 어떤 덱, 어, 어떤 직업이 가져가느냐, 어떤 선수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그 초반의 이득을 누가 많이 가져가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렵게 가져간 그 필드권을 바로
네. 네.
네.
폭발해서 한 방으로 날아가는 그게 가장 이번 경기의 포인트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레니어 선수 앞서 나가고 있는 가운데 양 선수들 두 번째 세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코진기 선수의 두 번째 덱, 어떤 덱을 좀 선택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이제 남은 직업이 드루이드와 성기사인데 아무래도 성기사 쪽으로 좀 기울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성기사 재출동인가요? 네, 성기사로 최소 이 승을 거둬왔던 코진기 선수인데 과연 이 성기사를 꺼냈을 때 레니어 선수까지 신보를 해줄 수 있을지.
네.
자, 양 선수들의 네, 두 번째 세트 약간의 좀 지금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점 시청자 여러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뭐 가득 찬 그런 경기 일, 이 경기 오, 오 세트까지 풀매치를 펼쳐지게 되면서 삼 세트는 네, 굉장히 또 화끈하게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양 선수들의 경기 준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레니어 선수, 코진기 선수 두 번째 세트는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양 선수들의 경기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레니어 선수 사냥꾼을 상대해 코진기 선수 성기사를 꺼내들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던 성기사의 등장인데요.
어, 잠깐만요. 어우, 일일일 거기다가 후공.
후공 난리 났네요.
그러니까 총 세 번 키울 수 있죠.
여기에 일 턴 그대로 쉬거든요.
여기에 일 코스트 죽음의 메아리 하나만 더 나오면 세 번 키울 수 있는 거죠.
자, 레니아워 선수 나왔죠.
오, 야, 이거는 뭐 내로물 추격할 만하죠.
자, 장동로. 자, 지금 공화세 없을 건데요.
네.
네, 다음 턴 되면 또 터집니다.
어, 이정 이게 한 번만이야. 이건 지금 뭐 졸업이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성장하거든요.
자, 일단 도발로 틀어 막습니다, 코진기. 자, 레니어. 자, 도발 뚫어내고요. 자, 두 개의 코스트 한 번 더 성장 올라갑니다. 자, 삼 삼. 자, 코진기 선수. 자, 저 빠르게 성장이 되어가는 저 장의사 잡아내야 되거든요.
네.
일단 뭐 소집이라도 해봐야죠.
그렇다고 평등 쓰긴 너무 아쉽고요.
지금 좀 애매해요. 음. 아, 지금 사냥꾼한테 필드 완벽하게 잡혔거든요?
문제 장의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이
자, 코진기 선수. 자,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병력 소집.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친다면 유령 들린 거미를 쳐야 될 것 같고요.
네.
여차하면 평등과 함께 또 같이 네, 칠 수 있기 때문에. 자, 코진기 선수. 자, 지금 내려 찍는 것도 고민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고민 끝에 자, 밧줄 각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유령 들린 거미를 치느냐 마느냐.
치는 게 맞아요. 좀 봉인을 시켜놓는 거죠.
장의사를 지금 치면 안 될 것 같고요. 아, 얼마나
아, 장의사를.
아,
얼마나 고민이 되면 자, 여기 또 성장하면은
일단 단검이 나가는 건 맞을 것 같고.
네.
그러면 코진기 선수가 단검 생각해서 안 쳐놨을 수도 있어요. 물론.
네, 그렇죠.
예.
그럼 진짜 난리 날 수 있고.
야생의 법 미샤 나오면 아, 킁킁이.
그렇죠. 하나는 잡고.
자, 순식간에 체력 십팔까지 빠집니다. 삼 턴째 십팔을 넣었어요.
예.
네, 체력 십이 대 일 넣은 겁니다.
장의사 사실 뭐 할 거 다 했죠. 지금 뭐
지금 평등 써야 돼요. 예. 평등 쓰면은 괜찮은, 괜찮은 상태입니다. 그나마.
더 각 안 나올 수 있거든요. 이제 살아야죠.
예, 평등 써야죠. 평등 쓰고 보호막을 쓴 꼬마 로봇. 로봇.
자, 고민됩니다. 여기에 평등 빠집니다. 자, 세 기를 전부 다 잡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유령들의 거미 그대로 놓은 채로 자, 본진에 일의 피해를 주었습니다. 체력은 이십구 대 십오.
당장은 근데 체력 보존을 더 생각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아, 큰일 났네요. 자, 단검 두 기가 터지는데요. 하나 오른쪽, 하나가 더 현 본진. 하지만 한 발 더 쏩니다. 아, 그대로 오른쪽으로 촥촥촥 그대로 단검이.
아, 야, 네.
네, 보호막 꼬모 로봇을 그대로 잡아냅니다.
신성화가 없어요.
같은 단검인데 좀 차이가 있죠.
계속적으로 지금 끌려다닌다는 네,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필드 잡아놓고 놔주지 않는 레니아오 선수입니다.
네.
아, 살상도 살상도 지금 들고 있고.
체력 십일. 자, 고정사격. 자, 이 번 턴이나 본진에 오의 피해를 주고요. 다음 턴 킬각 잡아봅니다.
야, 완벽해요.
네.
예, 지금 완벽합니다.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거기다 운까지 좀 따라주면서.
여기서 뭐 썩은 이행 누더기 골렘 나와도 힘들어요.
자, 어느 정도 필드를 정리를 해봅니다만 일단 먼저 빙결의 덫이 터지고요. 자, 지는 거.
야수를 잡아야죠? 왜 야수를 안 잡죠?
어?
자, 두 개의 하수인을 제거를 했는데 체력 칠 남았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살상명령 배제를 하고 그냥 카드 순환을 주지 않겠다 이거였어요.
네.
네.
예.
이미 정리가 되는 각도입니다. 살상명령 고정사격 경기 마무리 짓는 레니아오 선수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아.
자, 정말 화끈하게 경기를 잡아내는 레니아오 선수입니다.
마지막은 그렇게 실수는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레니아오 선수는 어 그냥 단검까지도 그냥 운이 따라주면서 사실 이번에 성기사가 계속해서 사냥꾼에 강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풀리면은 뭐 그냥 사냥꾼이 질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저 사냥꾼이 근데 이 정도까지 풀리면 어떤 직업을 불문하고 그 강한 뭐 그래서 사냥꾼이 계속적으로 밴이 되었던 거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초반 핸드를 딱 스크린샷, 스크린샷을 찍어서 상대방에게 그림 파일을 보내주기 기능이 있었다면은 <laughs> 바로 항복 나오는 그런 각도였습니다.
네.
네, 그 정도로 네, 경기가 네, 레니아오 선수 쪽으로 잘 풀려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자, 이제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최단 시간 경기가 끝날 예정이었습니다.
네.
어, 매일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네. 자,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이고요. 자, 코진기 선수. 자, 지금 굉장히 위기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번에 마지막 희망의 끈을 잡고 패패 승승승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뭐가 있나요?
드루이드가 좀 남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언제나 말씀드리면 좀 빙결에 대해서 가장 좀 잘 휘둘리는 직업 중 하나가 드루이드이기 때문에 아, 요번 경기 약간 어려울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레니아오 선수는 지금 쭉쭉쭉 네, 성장을 하면서 최소한의 덱으로 다음 경기로 넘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네.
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삼 세트 경기. 자, 오늘 처음으로 삼 대 영 경기가 나올 수 있을지 레니아오 선수와 호지긴 선수의 삼 세트 경기입니다. 양 선수의 경기를 만나보시죠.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레니아오 선, 사냥꾼 코진기 선수 드루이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삼 세트.
아, 후공인데 장의사.
자, 여기서 하나가 더.
어?
네, 자, 근데 코진기 선수
네. 근데
급속 성장 두 장, 두 장인데,
이건 답이 아니에요. 일단은 네,
예, 좋은 거 아니에요. 예.
네, 여기
이게 올라오는 장의사를 처리를 해야 내가 좋은 건데
그렇죠. 달리거든요, 레니아오 선수는.
이거는 성장을 해서 비싼 카드를 내지만 이쪽은 일 코스트 하신을 성장을 시켜버리니까
네.
여기서 급속이 있어도 아
네.
아, 이거 당장 막아내지 못한다면 삼 데미지 그대로 이야기입니다. 자, 레니아오 선수 이번에 뭐가 들어오든 간에 또 전개하면서 공격 들어갑니다.
아,
다음 턴에는 육의 피해를 예약합니다.
밧줄이 일 밀리미터가 남아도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선수 레니아워 빠릅니다.
아, 이거 어떡하죠?
정신 자극 써야죠.
네.
네, 이거는
지금 아, 아까운 거 없어요. 예.
코스 낭비가 아니고 뭐라도 내야 돼요. 지금 성장하고 좀.
그렇죠. 당장에 지금 도발이 급한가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급속에 그냥 영웅 능력 써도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네.
다음 턴에 뭐 오 코스, 칠 코스트가 아 육 코스트가 되니까
그렇죠.
아
아, 그죠. 하수인 선택해줍니다.
노데블.
자, 레니아오 선수 이번 턴에 뭘 들어봤나요? 음, 네.
할 게 없네요.
자, 쓸 수 없는 상황. 자, 고정사격. 자, 로데브를 무시하느냐 마느냐. 자, 무시하고 본진 공격 들어갑니다. 체력 십구까지 삼 턴에 십일의 데미지를 꽂아 넣었습니다.
드루이드 입장에서 그나마 다행이죠. 이거 하수인 하나 진짜 붙었으면 진짜 뼈 아플 수 있었거든요.
네네.
자, 표범 곰. 자, 잠시 참아봅니다.
그러니까 원래 표범이 맞아요. 원래 표범이 맞는데 아, 고민하네요.
상당수 많은 데미지를 받은 코징이 선수. 자, 오 턴째 돌진이냐 도발이냐.
이게 돌진으로 잡아야 돼요. 도발이 더 안전한 게 아닌 게 살상 명령이 딱 나오거든요. 근데 살상 빼도 나쁘진 않은데 징표가 나와버리면 진짜 큰일 나는데.
네, 자, 돌진이요. 자, 장의사를 이번 턴에 잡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레니아오 선수가 초반에 네, 이득을 많이 본 그런 상황에 있는데요. 자,
폭덕과 고정사격? 벌목기.
그림은 이쁘죠.
예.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본인이 계속 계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계산 밖에 있는 게 지금 지식정령입니다.
자, 지금 네. 자, 결국엔 비밀과 고정사격으로 턴을 마무리 짓습니다. 자, 사정권 안에 있어요. 자, 그물거미 먼저 잡아내고요. 레니어 선수라면 저 드로우된 카드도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쳐도 괜찮아요.
어?
네.
네, 쳐도 괜찮아요.
자, 뺄 건 빨리 빼고요. 왕크루시가 요새 안 나왔는데, 자, 레니어 선수 뭐 어떤 드로우를 받았나요? 자, 오 턴째.
이제는 필드를 잡, 어,
어, 뭔가요, 저게?
야, 타, 타죠, 타죠.
타조.
네.
길 잃은 타조.
네. 자, 로데브.
그러니까 드루이드 입장에서는 이제 필드 잡았으니까 데미지 누적해서 어떻게든 작은 야포 쓰고 싶은 거죠.
네, 어, 그래도 다행히도 네, 네, 사용할 수 있는 하수인이 있었습니다. 코진기 선수.
네. 역시 회복 가줍니다.
네, 너무 많이 맞아서 지금 당장은 좀 힐을 써야 됩니다.
칠 턴째 바로 칼 타이밍에 나오는 지식의 고대정령인데 힐로 썼어요.
예.
자, 그만큼 초반 공격력이 매서웠다는 거고. 자, 레니아오 선수 육 턴째. 자, 비밀에 하나 걸어놓고 타조가 등장합니다.
타조도 공체합이 만만, 만만치 않거든요.
오 사예요. 로데브 못지 않습니다.
네.
자연의 군대 써야죠.
자, 남아있는 체력 십오. 자, 코징이 선수 팔 턴째.
자연의 군대와 천벌이면은 다 정리하고 필드 유지할 수 있거든요. 삼 데미지로 써야 되는데
드로우를 한 장을 보나요? 자, 실바나스.
이게 계산이 좀 잘못됐어요.
아, 아니네요. 어차피 들어가니까.
네.
네.
예, 맞네요, 이게. 예.
그럴 수도 있지.
오,
네, 오.
오!
예.
이 데미지 감사도 이건 좋죠.
네.
네, 자 이번 턴에 체력을 십팔까지 깎아놓습니다. 자, 어느 정도 따라붙는 코진기 선수입니다. 아직 희망의 끈을 놓기에는 너무 일러요. 어, 그런데 여기 킁킁이
야.
벌목기. 뭐 노음 고정사격도 네.
저 노음 고정 사격도 누적 데미지 면에서는 네.
좋죠. 네, 하지만 벌목기.
저게 제압이 안 나갈 거라는 이제 생각인데, 어.
자, 일단 경우의 수를 늘려놓습니다. 자, 코진기 선수의 아홉 번째 턴, 약속의 구 턴이긴 합니다만.
아. 십삼, 십오 데미지까지 나오네요. 지금도 써야죠, 뭐 자연의 군대.
자, 남아있는 체력 십일.
자, 자, 이거.
음. 너무 멀리 보거든요.
네, 예.
자, 필드 정리 무조건 해줘야 되고요. 뭐가 나오는지 한번 봐, 보지 않고.
어, 벌목기 무시하면 안 돼요.
오.
아.
자, 결국에는 본진 공격 들어가면서 다음 턴에 킬각을 잡아보는데요. 자, 레니아오 선수. 자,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죠.
예.
드루이드 체력 십이 남아있는 상태 속에서 자, 필드 공격력 사가 남아있습니다. 고정사격 이도 남아있습니다. 자, 육만 주면 되는데요. 자, 여기에 사냥개를 풀어라. 공격 들어갑니다. 살상명령 경기 마무리 짓는 레니아오 선수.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아,
퍼펙트 스코어로 경기 잡아내는 레니아오 선수입니다.
솔직히 장동그 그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그 뒤에 킬각을 보는 계산 이런 게 다 깔려 있었는데, 아, 코진기 선수가 물론 안전하게 다리를 두들겨보고 건너는 것도 필요했지만 마지막에 승부수를 걸었는 그게 안 통했어요.
네. 네.
다만 그뿐이지만 역시나 결과는 레니아오 선수가 너무나 잘한다는 것을 좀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뭐 사실 산전수전 다 겪은 레니아오거든요.
네.
네. 자, 오늘 코진기 선수 뭐 크라니쉬를 꺾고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조금씩 더 경기 경험을 쌓다 보면은 네, 뭐 나중에는 레니아오를 뛰어넘는 선수가 될 수도 있다는 것.
어, 맞습니다.
오늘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코진기 선수였습니다. 자, 결국에 오늘 최단 시간 삼 대 오로 경기 마무리는 레니아오 선수. 뭐 역시나 이 선수는 정말 말 그대로 정말 빠르네요.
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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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개인적으로 성기사를 레니아오 선수가 어떻게 잡아내는지 좀 기대를 했었는데 음.
네.
사냥꾼으로 좀 제압을 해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좀 다른 직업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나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한 개의 덱만을 노출시킨 채로 다음 경기로 넘어가기 때문에 자, 굉장히 또 유리한 그런 고점을 차지할 수 있는 레니아오 선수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팀스코어 이 대 일로 골든코인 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양 선수들 어, 굉장히 좀 많이 긴장이 될 것 같은 엔엔에이 팀의 상황인데요.
네.
자, 엔엔에이 팀에서 이제 마지막 남은 선수, 네, 또 굉장히 유명한 선수가 등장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아,
바로 따윤이 선수. 이 둘은 라이벌 관계예요.
네. 이, 이 대결을 좀 많이 기다려왔어요. 레니아오 선수도 많이 기다렸고 따윤이 선수도 많이 기다렸거든요.
네.
어, 시청자 여러분의 좀 많은 기대 바랍니다.
일단은 HCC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난투에서는 따윤이 선수가 이겼거든요.
예, 그렇죠.
자, 그 오늘 <laughs> 리벤지 매치가 에이치씨씨에서 이뤄질 수 있을지 레니아오 대 따윤이 양 팀의 네 번째 경기를 경기 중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